이러고 다녀요. 왜냐하면 보라고. 내 백 좀 보라고. 그리고 항상 이러고 다닙니다. 자기 반지 좀 보라고. 근데 그 모습을 보고서 교인들이 부러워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아, 그거 어디서 샀어? 막 이러면서요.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사람들은 저마다 자랑을 하고 싶고 자부심을 갖고 싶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자랑은 무엇인가요? 나의 자랑. 나의 자랑은 무엇일까? 나로 하여금 자부심을 느끼게 하는 나의 자랑. 저는 우리의 이 자랑이 누구처럼 차부심, 돈부심, 옷부심 이런 것이 아니라 믿음부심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속에서 자랑하는 자는 어디서 자랑하라고요? 주 안에서 자랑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 안에서 자랑하라. 사도 바울은 왜 이런 말을 전하게 되었을까요? 왜 주 안에서 자랑하라는 말을 하게 되었을까? 이 말을 처음 전하게 된 것은 바로 이 고린도 전서에 써 있는 고린도 교회입니다. 고린도 교회는 참 대단한 교회였습니다. 고린도라고 하는 지역 자체가 굉장히 부유한 동네였습니다. 무역항이었거든요. 이 고린도가. 고린도가 무역항이었기 때문에 그 당시에 무역항은요, 진짜 지나가던 개도 돈을 물고 다닌다 할 정도로 이 대단한 곳이었습니다. 거기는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대도시였고요. 그리고 그곳에서는 모든 물자가 풍부해서 많은 사람들이 부유함을 자랑하던 그런 곳이 바로 고린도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고린도 사람들은 나름대로 자부심이 강했어요. 나는 대도시에 사는 사람이야. 난 대도시 출신이야. 이것에 대한 자부심. 그리고 또 나는 부유한 사람이야. 또 돈이 많다 보면은 사람들이 어떻게 돼요? 신분도 높아집니다. 그 돈을 가지고 자기 신분도 높이려고 하겠죠. 그래서 신분이 높다고 하는 사람들도 많았던 겁니다. 그런가 하면은 이 고린도라는 지역이 세계 곳곳에서 사람들이 몰려와서 그곳에서 무역을 하기 때문에 그곳에는 세계 곳곳에 지식과 정보가 쌓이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서당계 3년이면은 풍어를 읊는다는 말이 있는 것처럼 자기도 모르게 저절로 똑똑해지는 거예요. 저 시골에 있는 사람들보다 훨씬 똑똑해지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고린도 교회 사람들도 똑같이 자기들 스스로 굉장히 자부심을 많이 느끼고 있었던 그런 사람들이에요. 자부심이 많다 보니까 그들에게 있어서 뭐가 있어요? 자랑이 많았겠죠. 그런데 그들의 자랑이, 그들의 자부심이 예수를 믿고 난 다음에도 달라지지 않는 겁니다. 예수 믿기 전에 그들은 가지고 있는 돈을 자랑했습니다. 자기가 살고 있는 집을 자랑했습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무엇인가를 자랑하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를 믿고 나서도 교회 와서 그러고 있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큰 교회에 출석을 했을 때 그 교회에 이제 어느 권사님 한 분이 항상 이 옷과 이 장신구들이 항상 바뀌어요. 항상 바뀌는데 바뀌면 꼭 이러고 다닙니다. 다닐 때 일단은 백을 하나 들죠. 그리고 항상 이러고 이러고 다녀요. 왜냐하면 보라고. 내 백 좀 보라고. 그리고 항상 이러고 다닙니다. 자기 반지 좀 보라고. 근데 그 모습을 보고서 교인들이 부러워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아, 그거 어디서 샀어? 막 이러면서요.
그리고서는 그걸 듣고서는 자기도 그걸 갖겠다고 어지간히 벼르죠. 그리고 집에 가면 이제 한 번씩 이제 싸움이 벌어지는 겁니다. 누구 권사는 무슨 반지를 찾고 무슨 목걸이를 찾고 무슨 가방을 가지고 다니고 이러는 것이죠. 그런가 하면은 그것을 아니 곱게 보고 곱지 않은 시선으로 바라보며, 아니 돈 자랑할 데가 없어가지고 교회 와서 돈 자랑을 해? 하면서 못마땅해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 권사님은 뭐 아랑곳 없어요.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겁니다. 그리고서는 누가 자기한테 뭐라고 하면 어이, 돈 없는 것들이 꼭 시기하고 그래 이러는 것이죠. 그 모습이 딱 고린도 교회의 모습이었던 거예요. 그 모습이. 돈이 있는 사람들은 돈이 있는 것을 교회 와서도 자랑을 합니다. 화려한 옷을 입고 대단히 많은 물건을 교회로 들고 와요. 심지어는 자기 종들을 막 다 대동해서 들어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교회 안에서 이런 모습이 나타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다 앉아서 너무너무 편안하게 앉아서 있습니다. 방석도 대단히 큰 곳에 앉아있고 또 등받이가 있는 의자에 딱 기대가지고 이러고 앉아 있습니다. 예배당에서. 그런데 그 옆에 종들은 어떻게 하고 있을까요? 서 있어요. 쫙 서 있습니다. 옆에서 종들이. 예배당 한 곳에 그런 모습이 있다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 어떨 것 같아요? 그 모습이. 보기 좋을까요? 보기 싫을까요? 이 고린도 교회가 그런 모습인 거예요. 우리는 이래 공동 식사를 하잖아요? 근데 거기는 각자가 가져온 음식을 먹습니다. 그래가지고 한 부자는 막 어마어마한 음식을 갖다 놓고서 쫙 차려놓고 먹고 있는 거야. 그 옆에 종들은 입맛만 다시고 있는 겁니다. 수종 들어야 되니까. 이런 모습이 이 고린도 교회에 나타납니다. 이 모습을 본 성도들이 점점점 갈라지기 시작하겠죠. 결국 이런 세속적인 자랑들로 인해서 교회는 쪼개지고 시기하고 미워하고 결국 다투는 지경에까지 이르게 됩니다.
사실 그리스도인은 부유한 자나 그렇지 못한 자나, 지식이 많은 자나 그렇지 못한 자나, 능력이 많은 자나 그렇지 못한 자나, 건강한 자나 그렇지 못한 자나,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속에서 뭐라고 하고 있느냐? 30절에 너희는 어디서 났다고요? 하나님으로부터 났다고요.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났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 창세기 2장에는 우리가 하나님의 생기가 들어가자 비로소 살아 움직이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흙으로 사람의 모양은 만들었으되 하나님의 생기가 들어가면서부터 실제 살아 움직이는 사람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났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누구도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자랑할 것이 없는 것이죠. 내가 얼마나 건강한지, 내가 얼마나 대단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 얼마나 힘이 센지 그런 것을 자랑할 거리가 못 됩니다. 왜요? 그것이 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왔으니까요. 하나님이 주신 건데 뭐 하나님께 자랑을 하겠습니까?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다고 했습니다. 어느 누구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가 아니고서는 영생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교회 밖에서는요, 돈 자랑을 하고 옷 자랑을 하고 가진 물건을 자랑하고 차를 자랑하고 집을 자랑하고 자신의 건강과 능력을 자랑하고 무엇인가 자기에게 조금이라도 돋보이는 것이 있다면 자랑하는 것이 너무나도 흔한 일입니다. 그리고 그 흔한 모습이 우리에게는 어쩌면 너무너무 당연하게 여겨지기도 합니다. 그리스도인인 우리들도 이러한 모습에 익숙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교회 안에서도 이런 모습이 있을 때에 우리는 어색하지 않고 뭔가 문제로 여겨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깨달아야 될 것은 교회 안에 세상의 자랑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하나님의 근심과 책망이 많아진다는 사실입니다. 제가 어느 날 TV에서 동물들이 나오는 다큐멘터리를 보는데 동물들도요, 매력이 넘치는 놈이 있고 매력이 없는 놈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시커먼 물소 있잖아요. 이 시커먼 물소는 무엇으로 매력을 자랑하는지 아십니까? 시커먼 물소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뿔로 자기의 매력을 자랑합니다. 그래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뿔이 얼마나 튼튼하고 얼마나 대단한지를 보이기 위해서 항상 뿔부심이 있는 이 소들은 무엇을 해요? 뿔박치기를 하는 겁니다. 뿔박치기. 내가 더 대단해! 내가 더 대단해! 하는 것이죠. 그런가 하면 얼룩말도요, 얼룩무늬 부심이 있더라고요. 여러분들 얼룩말의 무늬가 구분이 되세요? 저는 전혀 구분이 안 되던데. 근데 얼룩말들끼리는요, 구분이 되는가 봅니다. 그래서 자기의 무늬를 대단히 자랑을 한다고 합니다. 우리가 봤을 때는 거기서 거긴데. 하다못해 원숭이도 자기의 자부심이 또 따로 있더라고요. 원숭이들은 어디서 자부심을 얻게요? 누가 말씀하셨죠? 엉덩이입니다. 엉덩이. 원숭이들은 엉덩이 부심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엉덩이를 자랑하더라고요. 엉덩이가 얼마나 크고 얼마나 대단한지를 자랑하더라고요. 제가 봤을 때는 참 저런 것도 자랑을 하는구나. 별걸 다 자랑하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세상 속에서 우리가 자랑하고 있는 것들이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어떨까요? 똑같지 않을까요? 우리가 얼룩말의 무늬를 보면서 야, 이 무늬나 이 무늬나 뭐가 다르다고, 이 뿔이나 저 뿔이나 뭐가 다르냐, 이 엉덩이나 저 엉덩이나 뭐가 다르냐 그럴 텐데, 이 세상 모든 만물을 우리에게 창조하여 주셨던 하나님이 보시기에도 우리가 100평짜리 집을 자랑한다 한들 하나님 보시기에 야, 100평도 집이냐? 이러시지 않겠냐는 것이죠. 우리가 아무리 화려한 옷을 자랑한다 하더라도 야, 네 옷이 내가 만든 백합꽃 하나만도 못하다 이러지 않겠냐고요. 우리는 대단하다고 자랑을 하지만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무것도 아닌 것들이 우리의 자랑인 것입니다.
어느 날 우리가 천국문에 이제 다다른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그 앞에서 우리가 무엇을 자랑하면 좋을까? 천국문 앞에서 내가 말해요. 과거에 내가 세상에 있을 때 대단히 좋은 집에 살았습니다. 내가 세상에 있을 때 대단히 유명한 사람이었습니다. 내가 세상에 있을 때 대단히 잘생긴 사람이었습니다. 내가 세상에 있을 때 대단히 똑똑한 사람이었습니다. 이런 것들을 천국문에서 자랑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 자랑을 통해서 천국문을 아주 조금이라도 열 수 있을까요? 안타깝지만 천국문은 그 무엇으로도 어떤 자랑으로도 열려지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천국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믿음으로 열려지는 줄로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서는 이와 같이 말씀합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십자가의 도, 예수님의 행하신 모습, 십자가에서 보여주신 예수님의 모습이 결국은 그것이 바로 우리의 능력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9절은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기록된 바 내가 지혜 있는 자들의 지혜를 멸하고 총명한 자들의 총명을 폐하리라. 내가 자랑하던 것들이 다 소용없어지고 오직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만이 인정받게 된다라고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린도 교회는 이러한 사실을 하나도 모른 채 편가르고 다투는 데 열중하였습니다. 왜 그렇게 편가르고 다투는 데 열중했을까요? 그 이유는 믿음이 없어서입니다. 믿음이 없어서, 믿음이 있노라 했지만 사실은 믿음이 없었던 것입니다. 믿음이 없으니까 믿음이 아닌 것들을 자랑으로 삼았던 것입니다. 믿음이 있다면 자랑할 것은 예수여야 됩니다. 그러나 믿음이 없으니 예수가 아닌 것들로 자랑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믿음이 없으니 세상에 있는 것들을 자랑하기 시작했습니다.
기억하십니까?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고 나서 어떻게 되었는지. 벌거벗었다는 것을 두려워하며 바위 뒤에 숨고 나뭇잎으로 가리고 정신없이 보냈습니다. 믿음이 없어지니까. 믿음이 없어지면 이와 같이 엉뚱한 것들을 자기의 옷을 삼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믿음이 있었다면 그들은 십자가를 따르고 십자가를 자랑하고 십자가의 본을 따랐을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는 알지 못했습니다. 십자가를 자랑으로 여길 때 세상의 어떤 자랑거리보다도 내게 어마어마한 능력이 생긴다는 것을, 어마어마한 은혜와 기쁨이 생긴다는 것을, 어마어마한 축복이 따른다는 것을 고린도 교회는 알지 못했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7절에서는 이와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모든 은사에 부족함이 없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림이라. 이 말씀을 다시 풀어보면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 가운데서 모든 은사가 부족함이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내 삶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이 있을 때에 내가 은사로 충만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가 가득 나타날 때에 내게 은혜와 평강이 넘치게 된다고 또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다른 것을 자랑할 것이 아닙니다. 은혜를 바라신다면 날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시기 바랍니다. 기쁨과 평강을 바라시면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십시오. 모든 능력과 권세와 은혜로 은사로 가득하기를 원하시면 내 안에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는 믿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만 그리스도를 자랑하는 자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성도가 되어야 됩니다. 성도. 고린도전서 1장 2절에서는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서 성도여 하고 부르고 있습니다. 성도여. 다만 성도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해야만 하는 것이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성도가 되기 위해서 거룩해져야 됩니다.
성도라는 말은 거룩한 무리라는 뜻이에요. 거룩해져야 성도지 거룩하지 않으면 성도가 아닌 거죠. 거룩하지 않은데 어떻게 성도예요? 다만 우리는 스스로 거룩해질 수 없습니다. 아무리 내가 애써도 스스로 거룩해질 수 없습니다. 세계를 떠들썩하게 했던 유명한 팝 가수 마이클 잭슨이 있습니다. 그는 수도 없이, 수도 없이 성형수술을 했습니다. 자신의 까만 피부가 싫어서 수도 없이 성형수술을 했어요. 그러나 아무리 피부를 벗겨내고 벗겨내도 그의 까만 피부가 달라지질 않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의 죄는 달라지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는 스스로 거룩해질 수 없습니다. 누군가 거룩하게 해줘야 하는데 그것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는 하실 수가 없는 것이죠. 그것을 위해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습니다. 우리로 거룩하게 하시려고. 그렇기 때문에 내가 거룩해지는 것은 오직 예수 안에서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자랑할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는 것입니다. 나를 거룩하게 해주시는 예수를 자랑하십시오. 예수님의 십자가의 도를 내 삶에 새겨지게 하시기 바랍니다. 십자가의 도가 무엇입니까? 자기를 버리고 자기를 낮추어서 겸손하게 순종한 것이 바로 십자가의 도입니다. 겸손하게 순종하고 오직 나를 버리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 이것이 십자가의 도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이 십자가의 도를 미련한 것으로 여겼다고 하였습니다. 그 말이 맞습니다. 십자가의 도는 굉장히 미련해 보입니다. 우리들은 조금이라도 손해보기 싫어합니다. 조금만 손해봐도 얼마나 화가 납니까? 어느 가게에 갔는데 탁 샀는데 여기는 2만 원이야. 여기는 18,000원이야. 겨우 2,000원인데 2,000원 때문에 하루 종일 부글부글합니다. 아, 내가 2,000원을 바가지 썼어.
같은 시장에 가도 한 바퀴를 돌아다니는 이유가 뭐예요? 조금이라도 싸게 살려고. 단 몇백 원이라도 싸게 살려고. 그렇게 돌아다닙니다. 그리고 싸다고 생각해서 다 과일 한 봉다리를 샀는데 옆집에 갔더니 거기에 더 싸. 100원 더 싸. 그러면 그것 때문에 또 화가 납니다. 세상에서 사는 우리의 모습은 그렇습니다. 조금도 손해보고 싶지 않고 누군가 나를 멸시하고 누가 나를 무시한다 싶으면 그렇게 괴롭고 화가 나고 걷잡을 수 없는 분노가 일어나고, 많은 사람이 나를 사랑해 주기를 원하지만 내가 누군가를 사랑하고 누군가에게 관심을 갖는 것은 그렇게 인색해질 수밖에 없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그리스도의 모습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모습은 그와는 반대의 모습이죠. 손해보기를 자처하고 무시당하더라도 내가 무시당해서 누군가가 높임을 받을 수 있다면, 누군가 나의 사랑을 통해서 힘을 얻을 수 있다면, 누군가 나의 관심을 통해서 기뻐할 수 있다면 기꺼이 하는 모습이 바로 그리스도의 모습인 것이죠. 나의 자랑이 그리스도가 되기를 원하신다면 내 모습 속에서 그리스도를 닮은 모습이 나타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십자가의 도가 내 머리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내 가슴에도, 내 삶 가운데도, 내 발걸음에도 나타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를 닮지 않은 나의 모습으로 인해서 그리스도가 자랑되지 않습니다. 내 삶 속에서 그리스도를 닮은 모습이 나타날 때에 나를 통해서 그리스도도 함께 자랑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이제 한 주간의 삶을 이제 시작하며 우리 성도님들이 이번 한 주간은 정말 내 삶을 통해서, 내 입술의 언어를 통해서, 내 손에 하는 일을 통해서 그리스도가 자랑되게 하시는 그러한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나의 자랑이 예수 그리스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에 가진 모든 것을 자랑하지 말게 하소서. 그 무엇으로도 나를 구원하지 못합니다. 나뿐 아니라 아주 작은 어린 영혼 하나도 구원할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게 하여 주시고 나를 통하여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도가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그리스도인이라 하면서도 조금도 주님 닮은 모습이 내게서 나타나지 않고 도리어 세상 사람들과 동일한 모습 속에서 세상의 것들을 자랑하는 어리석은 모습이 나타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를 위하여서, 그리스도를 나타내기 위해서 스스로 낮아지게 하여 주소서. 스스로 손해보게 하여 주소서. 스스로 관심을 나타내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할 수 있는 믿음이 되게 하여 주소서. 이와 같이 되어져서 우리 그리스도의 교회 성도들이 우리 교회 안에서 사랑이 넘치게 하여 주시고 섬김이 넘치게 하여 주시고 또한 이 모든 모습이 세상 속에서도 나타나서 많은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인으로서 칭찬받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